아줌마, 방금 지나가면서 나한테 뭐라 했어?
안 했는데?
아, 요게, 요, 욕했잖아.
안 했는데?
아, 금방 뭐 지랄하고 자빠졌네 뭐 그러는 것 같던데.
담배 피우지 말라 그러는데? <laughs> 음, 사랑해?
그치.
좀 이렇게 엔돌핀이 돌아갖고서 살맛이 나는데 이거는 도대체 하는 일마다 이리 꼬이고 저리 꼬이고, 응? 이리 터지고 저리 터지고 이 세상이 왜 이러냐고. 어? 하, 테스 형, 세상이 왜 이래, 왜 이렇게 힘들어.
어, 어, 나왔어. <laughs>
그게 아니고 여기서 이제, 응? 여기서 봐봐. 이제, 이제 아니 혜은이 엄마는 전화 보고서 걸. 아니, ready go. 아니 참 레디 가까 가자.
아니, 길에서 담배 피우고 지랄해요.
알고
뭐, 길에서 담배 피우고 지랄해요.
go.
아줌마, 나한테 욕했잖아.
아니요.
아니,
아, 웃지 말. Ready
아줌마, 방금 지나가면서 나한테 욕했지?
아니요.
아, 욕한 것 같은데.
안 했는데?
아니, 뭐 금방 욕, 욕했잖아.
어, go.
아줌마, 방금 지나가면서 나한테 지금 욕했지, 욕했지?
아니요.
욕했잖아.
안 했는데요.
아, 가.
아줌마, 방금 지나가면서 나한테 뭐라 했어?
안 했는데?
아, 욕했, 욕, 욕했잖아.
안 했는데요?
아, 금방 뭐 지랄하고 자빠졌네 뭐 그러는 것 같던데.
담배 피우지 말라 그러는데?
고! 응, 자, 레디. 자,
아줌마 나한테 뭐라고 그랬어?
아니, 잠깐, 잠깐. 레디. 시선 이쪽 타고 있어. Go.
아줌마 나한테 뭐라고 그랬어?
아무 말 안 했는데요?
그러면 삼 초. 자, 시선, 시선, 두 사람 시선.
응.
빨리 붙어. 좀 더 붙어.
너.
아, 이거 노려보고 이렇게 노려보여야지, 서로가. 자, go하고 삼 초.
그거 하면 노래 못 깨.
자, go하고 삼 초. Go!
아니, 아줌마 기분 되게 나쁘네. 어? 아니, 지나가면 곱게 지나가면 됐지. 왜 남이 이래저래 콩나, 저, 저기. <laughs>
기다려. 신고할 거야, 이렇게.
응, 그냥 그렇게. 레디. 좀 붙어. 너무 떨어졌어. 자, go하고 삼 초. 레디. 자, go!
아줌마 오늘 일진, 일진도 더러운데 진짜 기분 되게 나쁘게 그 말하네, 오늘 그. 지나가면.
레디. 오케이, 오케이. Ready. Go! 아니, 뭐해? Go!
경찰에 신고할 거야.
뭐 신고? 이리 와! 따라와!
가. 자, ready. Go!
뭐 신고 따라와.
가. Ready. Go!
뭐 신고 따라와.
아, 근데 왜 웃어? 가. 자, ready. Go!
뭐 신고 따라와.
움직여, 움직여!
하라고!
Go 하라니까.
했잖아. 고! 해!
야!
고! 아, 자, 고!
야!
더 들어오라고, 아빠 안 나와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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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.
고!
야!
이거 뭐야?
카, 여기까지.
Ready, go.
아!
야!
이거 뭐야?
카, 카, 카. 그만큼 온 다음에. 그럼 확 틀어요.
Ready, go.
아! 야, 카, 카. 야, 콧소리 크게 들려. 안 들려, 안 들려.
Go.
야!
이거 뭐야?
아, 좀 틀어. 아, 한 번만.
어, go.
네 볼이나 보고 빨리 가버려.
아니야, 카, 카.
D, go.
아니, 저 아줌마가 저렇게 맞고 그러면 내가 못 가지.
Go. D,
내가 뭐 마누라 한다며.
go.
뭐, 마누라?
저 모르는 사람이에요.
아, 이 여자 봐, 되게 많네.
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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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. 딱 때리잖아. 그럼 내가 딱 만.
Ready, go.
아, 이 자식 안 가고 뭐 하는 거야, 이거?
아이씨, 술이 확 깨버리네.
이 자식.
Go.
아, 이 자식, 아, 아직도 안 가고 뭐 하는 거야, 이거?
아이씨, 술이 확 깨버리네. 씨. 아이씨, 술이 확 깨버리네. 씨.
Go.
아이씨, 술이 확 깨버리네.
Go. 준비, go.
어, 이 새끼 뭐야, 이거. 너무 늦었어, 이거. 뭐, 뭐, 뭐.
Go.
어, 이 새끼 이거 뭐야?
네, go.
어, 이 새끼 이거 뭐야? 이거 너무 늦어, 이거.
Go.
어, 이 새끼 이거 뭐야, 이씨.
Go. 준비, go. Go! Go!
어? 이모 왔네, 이모. 어? <laughs> 이모 왔네? 이모!
왜?
아, 이모 오셨어.
어디 갔다 오는 거야?
자, 여기까지 아니고 이 대사 여기까지.
Go!
아, 아.
태,
<laughs> 이모.
Go!
요번에 전체적으로 저기 길게, 길게 이모한테 뭐라고 하면 이모가
시작했어, 빨리 해.
ACTiON!
지금 비가 지금 이렇게 오는데 도대체 너 정신 못 차리고 지금도 이렇게 진짜 이렇게 살 거야? 어? 네가 지금 이 집에서 지금 사는 지가 몇 년 됐어? 네가 산호세를 어? 물값을 주냐? 나한테 빌려간 돈을 주냐? 어? 뭐 때문에 이렇게 돈을 네가 버는 거 안 버는 것도 아니고 네 돈을 벌잖아. 근데 그 돈 다 어디다 두고 왜 이모한테 돈 빌려간 거 안 주는 거야? 어? 정신
모든 계약을 네가 싸움에서 계약은 끝낸다.
내가 이기면? <laughs> 내가 이기면.
야, 이 싸움에서 네가 이기면 집값이 에이, 다시 다시 실패. 야, 이 싸움에서 이기면 아니 다시 다시.
어, 참. 야, 그 말 사실이야? 너 약속 지켜라. 아니, 그 뭐나 파트 한번 딱 쳐봐, 거기서.